그 이번에 그 중소기업 스마트 서비스 지원 사업 사업 소개 및 사업 신청 절차를 맡은 이상준 차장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그 저희가 앞에 조금 시작이 늦게 된 관계로 저희가 뭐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 부분은 설명은 좀 어, 자제를 하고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목차로 먼저 간단하게 저희 수행기관인 협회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 사업 소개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도입기업, 공급기업 순으로 사업 신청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한국경영혁신 중소기업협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협회는 그 사단법인 한국경영혁신 중소기업협회고, 보통은 저희가 일반 기업들이 메인비즈 협회로 많이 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메인비즈 인증 업무를 하고 있고, 이제 저희 이제 회원사 인증사 위주로도 저희가 수행하고 있는 사업들을 많이 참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설립 목적은 경영혁신을 통해 중소기업이 글로벌 중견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고요.